안녕하세요. 그럼에도 나는의 예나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요. 제가 증상을 모르고 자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때까지 합치면 십 년 넘게 가지고 있는 우울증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우울증의 정의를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나와 있는 그 우울증 정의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울증, 즉 우울장애는 의욕 저하와 우울감을 주요 증상으로 하여 다양한 인지 및 정신, 신체적 증상을 일으켜 일상기능의 저하를 가져오는 질환을 말한다. 우울장애는 평생 유병률이 십오 퍼센트, 특히 여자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 이르며 감정, 생각, 신체 상태, 그리고 행동 등의 변화를 일으키는 심각한 질환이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맞아요. 네. 음, 뭐 딱히 반박할 말이 없네요. 이것은 한 개인의 전반적인 삶에 영향을 준다. 우울증은 일시적인 우울감과는 다르며 개인적인 약함의 표현이거나 의지로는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네, 이거 너무 동감합니다. 개인적인 의지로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맞아요. 상당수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아 안타까운 질환이기도 하다. 전문가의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상당한 호전을 기대할 수 있고 이전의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가능하다. 라고 정의가 나와 있네요. 일단 정의 봤을 때 여기서 말하는 키포인트, 심각한 질환이다. 그리고 전반적인 삶에 영향을 준다. 일시적인 증상이 아니며 개인적인 의지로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게 맞네요. 이게 음, 아주 잘 써놨네요. 네, 누가 내 얘기하냐? <laughs> 제 얘기가 맞는 것 같네요. 저는 현재 좀 뭐 우울증이 막 엄청 심각한 상황은 아니어가지고, 그렇지만 우울증이 심각했을 때를 생각해 본다면 이게 맞기 때문에 네, 맞는 것 같고, 증상 한번 볼게요. 증상은 우울감과 삶에 대한 흥미 및 관심 상실이 우울증의 핵심 증상이다. 네, 그러니까 무기력증과 우울증이 핵심 증상이라고 나와 있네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자살사고로 이어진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고, 그리고 수면장애도 일어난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아주 중요한 것 같은데, 일부 우울증 환자는 신체 증상을 주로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내과적 검사를 반복적으로 시행하지만 명확한 원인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고, 우울증 진단과 치료가 늦어져 고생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므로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신체 증상이 지속될 때는 우울증을 의심해 봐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났어. 예를 들어서 급격하게 살이 빠졌다. 아니면 급격하게 살이 찐다. 반대로 잠을 못 자고 너무 무기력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다 보면은, 왜 스트레스가 만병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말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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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감하거든요. 공황장애 같은 것도 보면은 그렇겠죠. 공황장애도 뭔가 어, 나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 막 검사를 하겠죠. 피검사, 뭐 내과, 이비인후과, 뭐 신경과 이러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검사를 하겠죠. 그리고 뭐 제일 대표적인 질환, 두통, 두통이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심장 박동수가 커지면서 긴장하는 뭐 그런 것들도 어, 어떻게 보면 우울증 증상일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그게 병원을 가서 검사를 했는데 명확하게 이게 진단이 나오지 않을 경우를 얘기를 하네요. 음. 그리고 원인을 보면 분명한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지 않으나 다른 정신질환과 같이 다양한 생화학적, 유전적, 그리고 환경적 요인이 우울증을 야기할 수 있다. 네, 이것도 맞는 말인 게 유전질환으로 우울증이나 뭐 다른 뭐 조현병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고 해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환경적 요인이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환경적 요인. 음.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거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우울함과 우울증의 차이는, 아, 나 오늘 좀 센치한 것 같아, 나 조금 우울하네, 이런 감정이 드는 거는 일시적이에요. 굉장히. 뭐 한 이틀, 삼 일, 쉽게 말해서 갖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무기력해집니다. 내가 뭔가를 하기가 싫고 그냥 들어 누워있고 싶고, 네, 그렇게 되고, 두 번째는 우울함의 기분이 이 주 이상 지속이 돼요. 우울감이 이 주 이상 지속이 되면 우울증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처음에 정신과를 가가지고 병원에서 상담하면서 이제 알게 됐던 내용인데, 어쨌든 기간이 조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우울증이라는 병 자체가 아무래도 이 우울감이 지속이 되다 보면 점점 더 늪에 빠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제가 이제 양극성 장애를 겪고 있다 보니까 양극성 장애는 조울증과 조금 비슷해요. 근데 어, 나중에 이제 조울증에 대해서 다뤄볼 거지만은 우울증이 왔을 때 정말 언제 내가 이게 이겨낼 수가 없어요. 이게 본인의 의지로. 저는 그래도 지금은 조금 이제 방법을 좀 터득해가지고 그래도 아, 내가 지금 우울증에 있구나, 그러면은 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은 아주 조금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우울증이 오면 정말 뭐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laughs> 보일 수도 있겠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분명히 우울증이 오는 순간이 있겠지만 그때 이제 보시면 저렇게까지 생각한다고? 아니 저런 말을 했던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이럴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늪에서 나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이 우울증을 이겨내는 것 자체가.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우울증의 정의 그리고 우울증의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것을 이제 제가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내가 우울증이다 라는 거를 잘 몰라요. 우울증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합니다. 어, 나 우울증 아닐 거야. 일시적이겠지. 아, 뭐 사람들 다 이렇게 사는데, 남들 다 이렇게 사는데, 뭐 이 정도 가지고 내가 우울증이라고 해. 이렇게 조금 혼자 끙끙 앓고 혼자 이겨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우울증을 잘 자각하지 못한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봤네요. 아니 오늘도 왜 이렇게 이, 얘기가 길어졌죠? 제가 혹시 좀 말이 산으로 샜나요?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다음에는 음, 조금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음, 저도 많이 공부해서 네, 그렇게 같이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려요. 안녕.